자, 하나, 둘, 셋. 아니다, 순진아. 한 번만 더 찍자.
오? 한 번 더?
한 번만. 아, 진짜 순진이 데리고 언제까지 저러고 있을 거야.
우리가 구해줄까?
랑스타그램 3,000명의 팔로워를 보유한 구미호. 처음 만날 때부터 안녕? 이 아닌 나 팔로우해줘 로 친구가 된 사이입니다. 게시물을 올릴 때마다 좋아요 요구는 기본.
역시 학교에서도 인증된 쌩얼. 미호야, 사진빨이 너무 안 받는다.
조작된 댓글 요구는 플러스. 빨리 빨리.
어딜 가나 볼 수 있는 훈녀 아님? 그닥 예쁜 얼굴은 그냥 딱 중딩처럼 생겼네.
아이 진짜. 요즘 들어서 왜 이렇게 이딴 댓글이 많이 달리는 거야? 야, 나 정도면 진짜 예쁜 편이야 이것들아. 응?
내가 보기엔 예쁘기만 한데? 님들 얼굴이나 보셈.
그래, 내가 더 돋보일 수 있는. 순진아, 우리 셀카 찍을까?
아, 그래. 다정아, 미나야, 우리 셀카 찍.
아, 너만, 너만.
잉, 눈이 반 감겨서 나왔네.
내가 보기엔 귀엽기만 한데? 아, 귀여워.
정말? 고마워.
여러분, 제 친구 너무 귀엽지 않나요?
엥? 그래도 너무했다.
언니 이뻐요.
친구분도 귀여워요.
미연이 짱.
원하던 반응은 아닌데. 좀 더 다른 식으로. 순진아, 미호야, 뭐해?
우리도 사진 같이 찍어.
맞아, 맞아. 아, 그래 그래. 순진아, 너 구미호 인스타 봤어?
아, 응.
봤다고? 근데 왜 그렇게 태연해?
뭐가?
아무렇지도 않아?
응, 난 괜찮아. 처음엔 내가 아닌 것 같아서 좀 이상했는데 원본하고 번갈아 가면서 보니까 그래도 한 개 더 괜찮아 보이더라고.
바보 아니야? 그 이후에도 구미호는 지속적으로 순진이와 찍은 사진들을 멋대로 올려대기 시작했는데 아주 대놓고 순진이만 이상하게 포토샵해서 올리는 거예요. 본인이 괜찮다니까 보고만 있었지만 순진한 순진이를 이용해먹는 게 정말 괘씸했죠. 순진아, 오늘 우리 집 갈래?
오늘? 다정이랑 미나도?
어? 아니, 너랑 나만.
나는 다정이랑 미나랑도 가서 놀고 싶은데.
얘들아, 무슨 얘기해?
아, 미호가 너희 둘은 빼고 나랑만 자기 집에 같이 가자고 해서.
에?
우리 빼고?
우리 빼고? <laughs> 얘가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내가 언제 그랬어?
응? 방금 전에 그랬잖아.
순진이 데려가서 도대체 뭘 하려고.
순진이 괜찮을까?
요즘 정도가 너무 심해.
걔 진짜 영악하다니까.
오지랖인 줄 알고 참아왔는데 생각해보니까 친구 사이에 오지랖 좀 부릴 수 있는 거 아니야?
응?
응? 여러분 안녕! 라방 너무 오랜만이죠? 늦어서 미안 미안. 오늘은 대신 짜잔! 제 친구랑 합방이지요. 제 친구 너무 귀엽죠? 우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화장 뭐야?
귀여워요.
화장 처음 해보나?
응?
사진 자주 올라오던 사람인가?
좋아 좋아. 빨리 비교해봐. 얘보단 내가 훨씬 예쁘지? 근데 서투른 화장 뭔가 귀엽다.
컨셉이에요?
애기가 엄마 화장품으로 한 것 같아.
우와.
귀여워.
화장법을 이렇게 하면 더 자연스러울 것 같아요.
안 한 게 더 예쁘겠다.
포토샵 하지 마요.
반응이 왜 이래? 예상이랑 다르잖아.
<laughs> 보세요. 저 이 친구랑 닮았다는 소리 학교에서 진짜 많이 듣거든요.
그랬나?
<laughs> 닮았나요? 내가 훨씬 예쁘다고 해. 나한테 관심이 아예 없잖아. 여러분, 이 친구는요, 학교에도 이러고 와요. 웃기죠? 그치, 순진아?
아니?
순진아, 맞다고 해.
맞아요. 오늘 미호가 저한테도 어울리면서도 예쁘게 화장해준다 해서 놀러 왔는데 방송이라는 것도 처음 해보고 여러분 덕분에 너무너무 재밌어요.
그냥 지켜주고 싶다. 언니 귀여워요.
근데 예쁘게 화장해준댔다고?
구미호 이 사람 여우네. 친구 팔아서 그러고 싶냐?
인성 무엇?
그런 거였어? 난 이미 알아봄.
이게 아닌데? 누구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우리 미호 친구들이구나. 어서와. 구미호.
구미호. 어? 애들아.
순진아, 가자. 우린 이제 얘랑 친구도 아니야.
어? 다정아, 미나야, 왜?
야, 너네 뭐 하는 거야?
너는 네 친구 이용해서 관심 받고 싶니?
네가 사람이야?
얘들아, 싸우지 마.
나가서 얘기해. 방송 중이라고.
응? 여러분, 구미호 얘 있잖아요. 그동안 이 친구 이용해서 자기 돋보이려고 사진 올려온 거예요.
야, 니들 장난해? 이 친구 화장도 저렇게 하고 온 적 한 번도 없고요.
뭐 하자는 거야?
방구 냄새도 완전 지독하고.
나가, 나가라고. 더 이상 두고 볼 수만은 없었던 저희는 그 자리에서 폭로해버렸고 우리 눈치가 없는, 아니 순진한 순진이를 구미호와 강제로 떼어놓았어요. 다행히 순진이도 사실을 알고 난 후부터는 더 이상 구미호를 친구로 생각하지 않았답니다. 미호의 방송을 녹화하던 사람들이 영상을 퍼뜨려 미호를 좋아해주던 사람들도 모두 등을 돌려버렸고 결국 랑스타그램 계정까지 탈퇴해버렸어요. 미호는 뭐 다른 친구들과 잘 지내고 있답니다.